조직 스토킹, 당신의 가족이 가해자로 전락할 수 있다. 불법 행위의 충격적인 진실. 조직 스토킹의 불법성과 심각성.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개인의 일상생활을 지속적으로 침해하고 괴롭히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 행위는 피해자가 항상 누군가의 감시를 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하며 이는 심리적 불안을 초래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주변 소음 속삭임 그리고 조롱 섞인 발언들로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공공장소에서 피해자에게 죽어 라는 말이 들리거나 특정 인물들이 괴롭히는 듯한 웃음을 짓는 상황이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반에 만연한 문제로서 조직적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범위는 동네 주민에서 해외의 낯선 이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최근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가 되는 추세입니다. 가해자들은 누구인가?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아이나 직업적인 외국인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유대 없이도 피해자에게 불쾌한 발언이나 행동을 반복하여 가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의 주민들이 특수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을 통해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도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개인의 괴롭힘에서 벗어나 다수의 외부인들이 모여서 하나의 공동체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더욱 큰 심리적 압박을 받게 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조직 스토킹을 받는 피해자는 단순히 심리적인 괴롭힘에 그치지 않습니다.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고 있으며 이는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무기들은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만들기까지 합니다. 즉 피해자는 자아를 감시당하거나 심하게는 삶을 위협받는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극도의 불안감, 우울증, 그리고 신체적 증상들을 겪게 됩니다. 이따금씩 일어나는 의식의 흐트러짐, 불면증, 만성피로 등은 이러한 실험과 공격의 산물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